안녕하세요. 샤론교회 유초등부 교육전도사 서효진입니다. 3주간의 겨울 성경학교를 통해 구원의 서정에서 소명, 중생, 회개, 신앙, 칭의, 양자됨에 대해 배워보았는데 이번 주는 성화, 견인, 영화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본문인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오늘 본문은 낙심에 빠진 베드로를 찾아오신 예수님에 대해 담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 미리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말했고 결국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절망 가운데 있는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질문을 통해 베드로를 치유하십니다. 베드로를 치유하시는 부분이 어디인지 본문에서 잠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서정 일곱 번째 단계인 성화는 거룩하게 하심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죽는 날까지 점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거룩하신 성품을 닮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예수님은 본문 15절, 16절, 17절을 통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우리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성화가 가능한 것은 성령의 능력이 죄의 능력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칭의는 법적으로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성화는 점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여덟 번째 단계인 견인은 인내하도록 붙들어 주심이란 뜻으로 우리의 구원이 안전하게 보장되도록 마지막까지 보호하시고 책임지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절망에 빠진 베드로에게 질문함으로써 그를 치유하시고 새로운 사명을 일으켜 세우는 부분이 어디인지 본문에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시면서 베드로에게 새로운 사명을 줘서 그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연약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온전한 성화의 길을 갈 수 없습니다. 때로 넘어지고 쓰러지기도 하지만 주님께서 견고하게 붙들어 주신 동시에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책임져 주십니다. 마지막인 영화는 영화롭게 하심으로 신자가 마침내 예수님과 같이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역사 자료에 의하면 베드로는 로마에 들어가 복음을 전하다가 네로 황제의 박해 때문에 십자가에 거꾸로, 거꾸로 못 박혀 순교합니다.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이 마음에 품고 바라보아야 할 소망인 영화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몸의 부활을 통해 완전하게 경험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날에 주어질 영광과 면류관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3주간의 과정을 통해 구원의 서정에 대해 배워보았는데 아이들에게 조금 말이 어렵더라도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 구원의 서정에 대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이 과정을 통해 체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자녀를 변치 않는 사랑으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들어 주셔서 마침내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우리가 그 과정이 비록 험난할지라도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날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매일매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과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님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